안녕하세요. 사월 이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서울시 은평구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석과 매물의 가격 변동, 그리고 급매물 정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부동산 태스크포스가 재건축 규제 완화에 대한 논의를 본격화하면서 매수 심리가 회복되는 모양새입니다. 주요 재건축 지역과 단지를 중심으로 규제 완화 기대감이 커졌고 주변 단지도 영향을 받는 분위기입니다. 강남권을 중심으로 잇따라 신고가를 경신하고 노원, 강북, 성북 등 하락세가 짙던 지역에서도 하락폭이 축소되는 등 상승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출 규제와 금리 인상으로 비교적 안정세를 보이던 수도권 아파트 매매 시장이 다시 꿈들거리는 모습입니다. 새 정부가 규제 완화에 매몰될 경우 자칫 시장을 자극해 집값이 다시 뛸 수 있는 만큼 부동산 규제 완화에 대한 속도 조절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은평구 케이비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영 점 영일, 지난주와 동일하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백 점 영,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이번 주는 보합권의 낮은 상승률로 조용한 아파트 시장 분위기입니다. 케이비부동산이 발표한 주간 케이비주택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전주 대비 영 점 영삼 퍼센트 낮은 상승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역시 전주 대비 영 점 영오 퍼센트, 전세도 영 점 영삼 퍼센트 미미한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수도권 매매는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에 그쳤으며 광역시에서는 광주는 영 점 영구 퍼센트, 부산은 영 점 영오 퍼센트, 울산은 영 점 영이 퍼센트로 소폭 상승하고 대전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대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로 약간 하락하는 등 보합권에서 소폭 상승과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는 매도자의 관심이 높은 비중을 보인 육십이 점 일을 기록하면서 여전히 매수자의 관심보다 매도자 문의가 많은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 은평구 전체 이백사십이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이천구십오 개로 지난주 대비 스물세 개 증가하였습니다. 칠 개 단지에서 매물 팔 건이 가격을 올리고 십팔 개 단지에서는 삼십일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이십삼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신사동, 뉴신사신성의 백이 동 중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칠억에서 육 점 오억으로 영 점 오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신사동, 새절역 현대의 백사 동 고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칠 점 오억에서 칠 점 칠억으로 영 점 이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신사동, 성현의 일 동 고층 육십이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삼 점 칠억에서 삼 점 칠오억으로 오백만 원 가격을 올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격을 낮춘 매물은 파란색으로, 가격을 높인 매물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매물을 살펴볼 필요는 없을 듯하고 색깔의 분포를 통하여 전반적인 가격 변동의 흐름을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전체 단지의 가격 조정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지글에 나와 있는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이천구십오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천이백 개, 오십칠 점 이팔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사백사십이 개, 이십일 점 일 퍼센트, 동일 매물은 구십삼 개, 사 점 사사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십이 점 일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천오백사십이 개, 칠십삼 점 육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백오십삼 개, 칠 점 삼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사십 개, 일 점 구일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십사 점 칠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서울시 은평구 이백사십이 개 아파트 단지에는 오백칠십삼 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이백칠십일 개 평형에서 사십칠 점 이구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이십칠 점 오칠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칠 점 사삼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서울시 은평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증산동 디엠씨 센트럴자이 평당가가 오천백오십삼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수색동 디엠씨 에스케이뷰 평당가가 사천팔백구십칠만 원으로 이 위, 응암동 힐스테이트 녹번역 평당가가 사천팔백칠십칠만 원으로 삼 위, 녹번동 힐스테이트 녹번 평당가가 사천오백칠십일만 원으로 사 위, 이어서 응암동 녹번역 이 편한세상캐슬, 녹번동 래미안베라힐즈, 수색동 디엠씨 롯데캐슬 더 퍼스트, 수색동 수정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단순히 재미로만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울시 은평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진관동 은평 뉴타운 우물골 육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칠 점 오억보다 십사 점 이구 퍼센트 저렴한 십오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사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진관동 은평지엘테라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일팔억보다 십사 점 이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 다음으로 진관동 은평 뉴타운 마고정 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팔 점 사팔억보다 십삼 점 구육 퍼센트 저렴한 십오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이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진관동 은평 뉴타운 폭포동 힐스테이트 사에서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이오억보다 십삼 점 이일 퍼센트 저렴한 십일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진관동 은평 뉴타운 폭포동 힐스테이트 사에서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이오억보다 십삼 점 이일 퍼센트 저렴한 십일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